7월 22일부터 불법 사채 계약은 무효입니다. 7월 22일 당신의 인생을 바꿀 새로운 법이 시행됩니다. 불법 사채의 원금도 이자도 갚을 필요 없습니다. 이번 개정된 대부업법은 불법 대출로 고통받는 사람들을 보호하기 위해 원금과 이자 전액 무효를 선언했습니다. 예를 들어 연 60%가 넘는 초고금리 대출, 성착취나 폭행 협박을 동반한 계약, 불법 추심, 허위명의 계약까지 전부 법적으로 무효 처리됩니다. 이제 미등록 대부업자는 불법 사금융업자로 이름까지 바뀝니다. 정상적인 대부업자들도 이제 더 까다로워집니다. 자기자본 요건이 1,000만 원에서 1억 원으로, 중개업자는 3천만 원이 신설되어 자본금 요건도 대폭 강화되었습니다. 또한 불법 사금융업자는 최대 10년 징역 또는 5억 원 벌금까지 처벌받습니다. 과거보다 2배 이상 처벌이 세졌습니다. 만약 이런 계약을 맺었다면 절대 주저하지 마세요. 금융감독원 경찰청에 즉시 신고하고 도움을 요청하세요. 정부가 적극적으로 돕습니다. 아직도 많은 분들이 이 사실을 모르고 고통받고 있습니다. 이 영상을 공유해주세요. 누군가에겐 인생을 바꾸는 정보가 될 수 있습니다. 자세한 풀영상은 아래 화살표 제목을 클릭해주세요.